덥다.
너무 더워서 못 참겠어.
푹푹 찐다, 쪄.
<laughs> 얘들아, 안녕.
안녕, 뚝딱맨.
오늘따라 유치원이 꽤 덥네.
오늘 아침에 전기가 나갔거든.
뭐? 이렇게 더운데 큰일이네.
선풍기도 에어컨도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된다고.
아, 아무리 부채질을 해도 시원해지지 않아. 아, 너무 더워. 시원한 아이스크림 같은 걸 잔뜩 먹었으면 좋겠다.
음.
정말 그러면 좋겠다. 아, 얘들아, 우리 빙수 만들어 먹는 거 어때?
빙수?
응. 커다란 얼음을 갈아서 과일이랑 시럽을 잔뜩 넣어서 먹는 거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한 입만 먹으면 더위가 싹 가실 것 같아.
그런데 얼음을 어디서 구하지?
맞아. 전기가 나가서 냉장고에 있는 얼음도 다 녹아버렸잖아. 아, 장난감 가게가 있잖아. 거기 가서 얼음을 얻어오는 게 어때? 얼음을?
좋은 생각이야, 하니.
까미 까미. 근데 얼음이 꽤 무거울 텐데 어떻게 가져오지?
<laughs> 그건 걱정 마. 내가 뚝딱 기차로 변신해서 금방 싣고 올게.
나도 도와줄게, 뚝딱맨.
고마워, 우르.
뚝딱맨. 까미 까미.
따라락 따라락 돌려. 따라락 따라락 돌려. 기차로 변신. 뚝딱.
우와.
우르가 간다. 오호.
잘 갔다 와. 우린 빙수 만들 준비를 하고 있을게.
빨리 다녀올게.
와우. 우와. 오호. 아, 왔다.
<laughs> 안녕.
뚝딱맨, 우르, 안녕.
<laughs> 얘들아, 얼음 좀 얻어갈 수 있을까?
얼음?
물론이지.
잠깐만 기다려. 됐어. 다 실었어, 뚝딱맨.
정말 고마워, 얘들아.
고맙긴. 필요하면 언제든지 또 와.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못 참겠네. 더워도 너무 덥잖아. 어떻게 바람도 하나 안 부냐고.
응? 쟨 또 뭘 하는 거지? 날씨도 더운데 뜨거운 연기까지 뿜어내고 있잖아. 응? 이런 건 그냥 넘어갈 수가 없지.
툴툴맨! 툴툴맨! 여기 서 있으면 어떡해? 사고 날 뻔했잖아.
날씨도 더운데 뜨거운 연기를 내뿜으면 어쩌자는 거야?
좀 비켜줄래? 우린 지금 바쁘거든.
대체 뭘 싣고 가기에 바쁘다는 거야? 응? 응? 오, 이건 얼음이잖아. 아우, 시원해. <laughs> 내가 모두 가져가야겠다. <laughs>
뭐? 그건 절대 안 돼.
그래, 툴툴맨. 이건 다 같이 빙수를 만들어서 나눠 먹을 얼음이야.
나눠 먹을 게 어디 있다고 그래? 나 혼자 먹을 것도 부족하구만. 이 얼음은 전부 다 내 거야. <laughs> 엄청 시원하다.
글쎄 안 된다니까. 이따 빙수 만들면 너한테도 나눠줄게.
그래, 우리 먼저 간다.
어.
저건 다 내 거라고. 정 그렇다면 멈춰라, 투리 툴툴.
왜 이러지?
뚝딱맨, 가다 말고 왜 그래?
갑자기 바퀴가 움직이질 않아.
걱정 마, 내가 고쳐줄게. <laughs> 이제 이건 내 거야. 걱정 마. 뭐가 걸렸나 봐. 내가 해결해줄게. 투리투리 툴툴. 자, 수리 다 됐어. 이제 출발해도 돼.
<laughs> 정말 고마워, 툴툴맨.
잘 가. <laughs> 이제 얼음은 몽땅 다 내 차지다, 툴.
뚝딱맨이 올 때가 됐는데. 어?
<laughs> 얘들아, 우리 왔어.
저기 온다. <laughs> 얼음은?
<laughs> 짜잔! 여기 얼음 많이 가져왔어.
응? 뭐가 있다는 거야?
조금 전까지만 해도 분명 이 뒤에 잔뜩 있었는데.
화물칸이 통째로 없어졌는데?
이상하다. 어?
와! 툴툴맨!
에? 툴툴맨이 왜?
이 얼음만 있으면 맛있는 빙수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얼음찜질도 잔뜩 할 수 있지롱. <laughs> 생각만 해도 신난다. 빨리 가서 해야지.
툴툴맨! 툴툴맨, 너 우릴 또 속인 거야? 당장 그 얼음 다시 돌려줘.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건 내 얼음이거든. 툴!
거짓말하지 마. 그럼 저기 있는 화물칸은 뭔데?
저거? 나도 모른다 뭐.
저기 좀 봐. 얼음이 녹고 있어.
응? 아유, 정말이네. 다 너희들 때문이야. 길을 막고 못 가게 해서 그렇잖아.
어이가 없어서 어서 우리 얼음이나 돌려줘.
싫어. 이제 이건 전부 다 내 거야.
툴툴맨, 그러지 말고 우리 팥빙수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자.
아니, 됐거든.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툴.
거기서 툴툴맨!
멈춰!
툴툴맨, 거기서!
더워서 뛰기 힘들단 말이야.
그럼 너희가 멈추든가, 툴.
얘들아, 괜찮아? 룰루가 안 보이네?
나 여기 있어.
이제 얼음은 다 내 거다.
아, 얼음이!
아니!
어떡해, 얼음이 다 녹아버렸어.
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얼음이 금방 녹아버린 건가 봐. 툴툴맨! 이제 어쩔 거야, 이 욕심쟁이야!
내가 왜 욕심쟁이야? 난 얼음 한 입도 안 먹었거든. 수영장 물이 다 먹어버린 거지.
그러게 왜 욕심은 부려서 아무도 못 먹게 만드냔 말이야!
힘들다. 그냥 나무 그늘에서 쉬는 건데.
처음부터 다 같이 나눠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얘들아, 기운내. 내가 다시 가서 얼음을 얻어올게.
또 얼음이 녹으면 어떡하려고.
맞아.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해. 아, 그럼 아이스박스에 담아오면 어때?
아이스박스?
응. 아이스박스는 더운 공기를 막아주니까 그 안에 넣으면 얼음이 녹지 않을 거야.
정말 좋은 생각이야, 하니.
다 실었어, 뚝딱맨.
어, 그럼 다녀올게.
우호우, 우와! 우후! 얘들아, 얼음 가져왔어.
우와, 얼음이다! 아이스박스 덕분에 얼음이 하나도 안 녹았네. 그럼 이제 빙수 파티를 시작해볼까?
어, 좋아!
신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얼음 실어 오길 잘했어.
뚝딱 기차는 정말 멋져. 시원한 얼음을 실어왔지요. 멋있어, 멋있어, 대단해.
아이스박스 덕분에 얼음 녹지 않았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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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모두 잘했어. 나는 뚝딱맨, 장난감 나라의 요정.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안녕.
<laughs>